아, 식사만 하고 집으로 가지 마시고 일본 대사관을 기습 공격하시라 이게요. 안중근 의사처럼. 어느, 어느 들어가나?
천구백구 년 의거 이후 재판 과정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것은 사적 원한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이토 히로부미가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대한 반성과 사죄야말로 우리나라 침략의 원흉이며 동양평화의 교란자였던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였을 뿐.
이거 잠깐만 좀 볼까요? 여기서 잠깐만 책 좀. 나쁜 놈들 말이야. 유해를 발굴해. 다짐만 하지 말고. 허구한 날 유해 발굴이야. 유해 발굴해야지. 아, 왜 경찰이 날 막아서 막 일본 경찰이 뭐야? 유해는 발굴 안 하고 뭐 밤낮 밤낮 장관급인 퓨즈도 안 나고 뭐 서울청장 아 뭐 일급 상당 아니야 제가. 세상에 유해는 발굴할 생각은 안 하고 백 년이 지나도 야 그 시간에 거기 있을 시간에 빨리 중국이나 일본 가서 유해 발굴 자료 공개하라 그래. 친구들이야 친구들. 야, 정부 예산 들여서 행사하면서 밤낮 이런 꽃은 무슨 꽃이 필요해. 유해를 발굴해야 하지.
행사가 방해가.
뭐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 시월 이십육일 날도 그러더라고. 어, 어이구 헌날도. 밤낮 마을은 유해 발굴이야.
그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아니 안 해, 안 해, 알아.
하고 있다. 그걸 안 하는 게 아니고 하고 있. 어?
선생님 누구인데 나한테 시비 걸어 지금.
제가 저 경찰 정보관이니까요.
열받아서 나가는데.
제가 단장님 모시고.
그 뭐 저거 나한테 그래. 수고한다는 얘기로 안 하고 말이야.
아유, 행사 중에 그거
아, 일본 대사관 가서 대사 따로 따라갔다 왔어.
그거 거기 가서는 할 수 있. 여기는 오늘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아니 알아. 아니 가만히 여기 손대지 마.
그만하셔.
어디다 대고 손대고 있어. 뭐야 당신이 말이야.
당신 나 몰라?
뭐야?
하룻밤 같이 잔 사람 아니요.
어디서 어디서 잤어? 나하고
지난번에 청수 저 뭐야 그 미 저 뭐야 그 부루 아이들 데리고 그때 부안 같이 가서 하룻밤 자지 않았어.
안 갔어요. 내가 무슨 너 부, 부안에 갔어? 소녀소녀 가장?
그래 그래 그 자꾸 그러지.
그 나오는 사람 이거 다 봐야 돼. 그 그런 걸 해야지.
상당히 그 애를 많이 쓰시는데
어지? 응?
있는 곳을 찾지를 못해 일본 놈들이 그 자.
아, 이거 일본 새끼들이 이게 쏘놨잖아. 일, 일, 일본 놈들 공개하라고 하는 일본 대사 출, 출근할 때 뛰러 갔다니까 내가.
챙기가 정
제이 안중근이 되려고 나 뛰러 가, 간 사람이요.
정부의 보호를 다 해, 해가 해 정부 외교부도
아, 아우야, 나 일본 대사 출근도 뛰러 갔어 아까. 내 주변에 흉, 흉기 다 있어. 그냥 확.
안중근에서 닮으셨나 이렇게 너무 뭐 저 과잉하면 안 돼요.
아니, 그, 아, 가격도 해야 돼, 때로는.
여기 일본 지금 어떤 사람이 그 유해가 어디에
엄청나게 크게 지어야지.
아, 다 있어, 다 있는데.
알고 있잖아.
있는데 그 새끼들 공개를 안 하니까.
그러게.
뭐 중국에서는 자꾸만 이런 목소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공력을 키워야 돼요. 만날 되지 만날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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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잖게, 안중근 의사 점잖게, 점잖게 뭐, 이토 히로부미를 죽였나?
안중근사도 뭉치고 뭉치면 성
빵 하면서, 어?
싸움 진다 그랬잖아요.
자, 유, 유, 총이 나가서 죽인 건지 그냥 너 죽어 오라 하면서 죽, 죽은 게 아니잖아, 이토 히로부미가.
멋있어요, 진짜. 남자로서 진짜 본반.
그럼, 그, 극렬, 그 제이의 안중근 의사 될 놈들이 없어. 대한민국 청, 청, 서울대들도 나가서 안중근 의사 여기 오라 해도 안 와. 참, 그런 나라가 됐어, 지금. 서울대들이 그러니 뭐, 연대고대들도 마찬가지고, 이름이 건국이라는 건국대 가서 냈어, 건국대.
나라 온다 나라 외국 운동하면 전부 다 뭐.
니들 이름이 건국이니까, <laughs> 세울 건자니까 이런 걸 허재도 안 와.
친일파가 더 날뛰어.
오만 원씩 달래. <laughs> 행사, 행사장 쫓아가면. 자, 그것도 아르바이트비로 오만 원씩 달래는 <laughs> 이 무슨, 그게,
아니, 그러니까 나도 말이 안중근 의사님이 나의 나이 서른한 살에 목숨을 저버리고 이제 각오를 하셨던 거 아니야.
그래. 예.
그러면 그분이 이등박문을 세 발로 서 죽였지만은 솔직히 지금 중국에 가서 팔십오 노인 이상 된 사람들이 순흥한 씨 안중근이 후예고 저기 영국대.
내가 엊그제 말이에 순흥 면장 있어요. 이제 경북 영주시의 순흥 면장 보고 초촐하게나마 순흥 면에서 하라 했어요. 순흥하시니까 아, 안 하고더라고. 그 지 돈 들어가?
애국자 집.
어? 저, 저, 아, 순흥 면장이 뭐 자기 돈 들어가는 면, 면 비로, 어, 동네 주민 한 이백 명 많았고 이거 해도 되잖아. 안 해.
어렸을 때.
근데 해주에서는 뭐 북한 지역이니까 내가 허락 말할 수도 없고. 유해 발굴에 우리 이 의원님이 나셔야 돼. 제가 일본 도쿄 내일 모레 들어갔을 때 비행기 타고 가서 아베 총리 따라갈 거예요. <laughs> 왜 웃을 일이 아니에요. 비장한 각오로.
아, 식사만 하고 집으로 가지 마시고 일본 대사관을 기습 공격하시라 이게요. 안중근 의사처럼.
예, 맞습니다. 예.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예, 예. 여기서 나눠준 식권으로 식사 후에 일본 대사관을 기습 진입해 강력한 반일투쟁을 전개해보세요. 예, 지금이 우리가 독립한 지 얼마 칠십여 년인데 이 한을 보면서 느낍니다. 여기는 중국이 아니고 한국입니다. 한글로 쓰면 안 될까요? 참 안타깝습니다. 식권 받았으면 식사하시고 나서 그냥 집에 가지 마시고 일본 대사관에 가서 기습 공격을 안중근 의사처럼 해보세요. 유해 자료 공개하라고. 왜 못합니까? 육십오 세 됐으니까 저 전철도 공짜시니까 슬슬 저 중앙동에 일본 대사관에 가서 안중근 의사처럼 한번 해보시라 얘기해요. 화이팅! 맞, 맞죠, 여러분? 아, 밥만 먹고 가지 마시고 정부 돈으로 방, 식사만 하고 가지 마시고 일본 대사관에 가서 제이의 안중근 의사같이 의거를 감행하십시오. 이토 히로부미는 없으니까 주한 일본 대사라도 를 따세요. 안 총재, 일로 와봐. 일본 대사관으로 몰려가서 일본 대사 를 따요. 제이의 안중근 의사처럼. 제 말이 맞습니까? 맞으면 박수 한번 쳐요. 여기 육군 중령 빨리 일본 대사관으로 가. 여기 있지 말고. 를 버려. 유해자료 공개 안 하면 애국시민 여러분 식사만 오지 마시고 일본 대사관으로 몰려가세요. 몰려가서 제이의 안중근 의사처럼 를 버려요. 어, 제이의 안중근이 되든지, 어, 윤봉길 의사, 오, 오랜만이야. 그래. 어, 나 이거 이 인천 맥아더 장군 동상 수호본부장에 이분이. 아, 대사, 사진 하나 찍어줘요. 아, 이거 됐네. 아, 여기 가서. 어, 같이, 저 앞에 보고, 저, 저 앞에, 앞에 보지.
아, 우리 인천에서 같이 온 일행들이 끝나니까 다 또 어디로 또 사라져버려.
어. 예, 어, 어, 예. 예. 내가 현수막 걸어놨어. 어디다? 소녀상 뒤에다. 아, 소녀상. 일본 정부는 안중근 의사 유해 매장지 비밀 자료를 즉각 공개하라, 공개하라. 안중근 의사 백구 주년, 아, 정말 추도일입니다.
근데 매년 반복되는 이런 행사, 저는 좀 어, 제동을 걸겠습니다. 유해 발굴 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행사가 끝나면은 주최 측에서 나눠준 식권만 갖고 밥 먹기에만 바쁘지 말고 식사를 끝내면은 일본 대사관으로 몰려가서 정말 단결된 국민적 정말 우리 결기찬 뜻을 보여야만 됩니다. 제이의 안중근 의사가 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유약하기나 하면은 일본이 계속 우리를 무시하고 자료가 있음에도 공개를 안 하는 거예요. 유해 발굴 좋죠. 일본 애들이 자료를 공개해야지 유해가 발굴되고 안중근 의사의 국가장을 내년에 서울에서도 광화문에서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유해 발굴을 그 정말 우리의 정말 바람을 행동으로 이어가자는 얘기입니다. 애국은 행동입니다. 말로 글로 애국도 애국이겠지만은 안중근 의사와 같이 행동으로 애국을 우리는 다시 불지펴야 되겠습니다. 국가 안위를 노심초사한 안중근 의사의 마음으로 우리는 정말 우리 민족의 영웅 안중근 의사를 그 정신을 기려야만 되겠습니다.